떴다떴다 변비행 변종국입니다. 오늘은 긴급 편성을 준비했습니다. 지난해 12월 29일에 있었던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관련해서 항공사고조사위원회가 7월 19일에 언론과 유족을 상대로 엔진 조사에 관한 중간 브리핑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유족 및 관계자들의 문제 제기로 인해서 브리핑이 열리지는 못했었는데요. 오늘 변비행에서는 당시 사조위가 어떤 내용을 발표하려 했었는지를 정리해드리고 유족들이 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지, 이런 발표 과정에서의 아쉬움은 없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거운 주제입니다. 아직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추정과 추정을 부르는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언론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 발표를 하려고 했던 사조위의 계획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미국이나 유럽, 프랑스, 그리고 엔진 제작사 등 한 25명 정도가 참여해서 합동 엔진 정밀 조사를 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조사 결과가 나와서 발표를 하려고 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조위가 새롭게 나온 사실을 이제 정리해서 발표를 하려고 했던 내용은 이제 총 5가지로 저희가 이제 정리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엔진 자체의 결함은 발견이 되지 않았다. 다만 양쪽 엔진 모두에서 조류 충돌의 흔적이 발견이 됐고, 특히 좌측 엔진보다는 우측 엔진의 내부 손상 정도가 더 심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항공기는 복행 도중에 조류와 충돌했고 이것이 8시 58분 26초다라고 적시를 했습니다. 초창기 사고가 났을 때는 버드 스트라이크가 난 이후에 복행을 한 것이냐, 아니면 어떤 이유로 go-around 복행을 하다가 버드 스트라이크를 맞은 것이냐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좀 있었었는데, 명확하게 복행을 하면서 조류와 충돌을 했다라고 이렇게 밝혔고요. 그리고 양쪽 엔진은 진동을 동반하면서 작동을 했고, 이 과정에서 우측 엔진에는 서지를 동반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서지는요, 그 엔진의 어떤 압축 이런 것들에 문제가 생기면서 제대로 연소가 되지 않는 상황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결과로 이번 제주항공 여객기에서도 우측 엔진에 검정색 연기나 화염이 발생하는 현상이 동반됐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것이 조금 핵심일 수가 있는데, 조종사가 비상 절차를 수행하는 도중에 좌측 엔진을 정지시킨 사실이 조종실 음성 기록장치 CVR이죠. 그리고 비행 기록장치 FDR, 그리고 엔진 정밀 조사 결과 확인이 됐습니다. 사조위의 표현대로라면 정지시킨 시간은 8시 58분 45초입니다. 버드 스트라이크가 난 지 얼추 19초가 지났을 시점입니다. 네 번째는 우측 엔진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과정에서 동체 착륙을 했는데 착륙 직전에 엔진은 비행이 가능한 정도의 출력으로 작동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근거가 중요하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에 기록된 음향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만 자료에는 동영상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고 추정컨대 각종 언론에서 그리고 주변 CCTV에서 많은 영상들이 찍히지 않았습니까? 이런 영상에 담긴 음향을 분석한 결과 엔진이 어느 정도 작동하고 있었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결과적으로 좌측 엔진은 조종사에 의해서 정지가 됐고 우측 엔진은 서지 현상과 함께 계속 작동을 해서 엔진이 어느 정도의 출력으로는 작동을 하고 있었다가 이번 발표에서 사조위가 공개를 하려고 했던 내용입니다. 지금은 여러 조사 단계의 한 절반 정도가 지났고 최종 보고서는 내년 6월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조위의 발표가 이 사고와 참사와 관련된 종합적인 판단에 오해를 살 수 있다라는 이유 때문에 유족들이나 관계자들이 문제 제기를 한 건데, 사조위가 왜 이 시점에 이걸 발표하려고 했는지 너무나도 많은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사조위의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가장 문제가 되는 표현은 조종사가 엔진을 껐다라는 부분일 겁니다. 버드 스트라이크가 원인이었고 참사를 키운 건 또 둔덕이었고 요것은 뭐 이미 다 드러난 사실들인데 여기에 조종사가 엔진을 껐다라는 말이 들어가면서 사고의 원인이 또 조종사에게 결국 쏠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누군가 입장에서는 사고의 본질이 왜곡되는, 본질을 훼손시키려는 시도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소위 언론 입장에서 보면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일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버드 스트라이크 이후에 19초 만에 엔진을 껐습니다. 사실 이제 엔진을 끄는 절차가 다 마련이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엔진의 상태를 보여주는 계기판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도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엔진을 끄는 과정에서 조종사들끼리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았는지가 더 중요하고, 그 상황을 이해하려면 단순히 주고받은 한두 마디만 봐서는 또 안 되죠. 그래서 벌써 일각에서는 멀쩡했던 좌측 엔진을 조종사가 껐다라고 <laughs> 이렇게 벌써 왜곡돼서 인터넷 같은 데 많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버드 스트라이크를 맞고 나서 좌측 엔진이 어떤 상태였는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좀 급하다고 볼 수 있는 이번 발표는 충분한 이해를 하게 하기보다는 굉장히 또 다른 논란을 제기할 수밖에 없어 보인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합니다. 끈 것에 대해서도 어떤 맥락에서 끄게 된 건지, 왜 껐는지 이런 것을 더 충분히 조사를 해보고 숙고를 해본 다음에 발표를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족과 소통을 하겠다고 조사 처음 단계부터 이야기를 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충분한 기록들을 공유해서 유족들을 먼저 이해시키고 하는 것이 중요한 작업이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언론계에서 매우 유명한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누군가를 이렇게 찌르는 것 같은 모양을 제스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맥락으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찌르려고 한 것이 아니라 도망을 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누군가로부터 오히려 공격을 받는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카메라맨의 특정 상황만 딱 부각을 시켰고, 이렇게 되면 왜곡이 되어 버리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발표를 할 때 엔진을 껐다 이 한마디만 해버리면요, 비슷한 결과가 발생을 합니다. 거기만 부각이 되는 거죠. 사조위도 할 말은 있습니다. 사조위는 이게 종합적인 결과 보고서가 아니라 엔진과 관련된 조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았을 수는 있습니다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딱 그것만 보이기 때문인 거죠. 똑같이 사조위도 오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기존의 언론 브리핑에서 국토부는 사고가 난 시점, 그러니까 충돌은 9시 3분에 했는데 4분 전부터 블랙박스 기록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엔진을 껐다라고 하는 시점이 8시 58분 45초입니다. 블랙박스 기록이 안 되기 한 5초 전쯤에 엔진을 결국 껐고, 엔진을 껐다는 것은 이제 파워가 다 나간 거죠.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가 작동을 하지 않은 건데, 사실 이 사고 기종의 경우에는 1번 엔진, 전원을 껐다고 하는 그 왼쪽 엔진이 블랙박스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엔진, 그러니까 좌측 엔진이 꺼져버리면 파워가 블랙박스에 전송이 되지 않기 때문에 블랙박스의 기록이 멈추게 됩니다. 시간을 봐서는 블랙박스의 전원이 공급이 안 된 이유가 궁금했었는데 엔진을 껐고 그래서 파워가 제대로 연결이 되지 않아서 블랙박스가 꺼지지 않았다라는 논리적인 추론을 좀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자료만 봐서는 엔진 손상 정도에 대해서도 설명이 좀 부족합니다. 얼마나 어떻게 양쪽 엔진이 손상이 된 건지에 대한 추가 설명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엔진이 버드 스트라이크 맞은 이후에 둔덕에 부딪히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엔진을 정말 다양한 방면에서 보지 않는 이상 엔진이 어떻다 저쨌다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우측 엔진이 살아 있었기 때문에 랜딩 기어를 충분히 내릴 수 있었는데 왜 기장은 랜딩 기어를 내리지 않았을까라는 또 문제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요거는 많은 조종사분들과 좀 이야기를 해보면 기장의 판단이었을 것이다 라는 문제로 많이들 보고 계시더라고요. 버드 스트라이크 맞고 엔진이 이제 좌측 엔진이 꺼진 상태에서 분명히 지금 오른쪽 엔진도 서지가 발생한 상황에서 기장은 빨리 내려야 된다는 생각을 했을 거고, 이때 랜딩 기어를 내렸을 경우에는 충분한 이동 거리가 나오지 않고 비행기가 계속 이제 하강을 하게 된다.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정말 더 큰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기장 입장에서는 이 랜딩 기어를 오히려 내리면 안 된다라고 이제 본인이 생각을 했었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회전을 해서 활주로에 딱 정배를 해가지고 이제 정말 착륙을 이제 잘하지 않았습니까? 기장 입장에서는 일단 동체 착륙으로만 쭉 가면 저 끝에서 뭐 외벽에 부딪힐 수는 있었겠지만 이거는 사고는 날 수 있을지언정 이렇게 될 것이라고 아무것도 없지 않았습니까? 그 앞에 뭐 다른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둔덕에 콘크리트가 저렇게 박혀 있을지 누가 알았습니까? 그리고 사실 뭐 아시겠지만 랜딩 기어 안 내리면은 GPWS가 계속 들렸을 텐데 그것을 이제 기장이 뭐 껐는지 아니면 그걸 알고도 그냥 갔는지 이런 정말 더 종합적인 조사가 더 필요합니다. 정말 사조위는 정무적인 감각이 좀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이번 발표를 해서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고 뭐를 남기려고 했는 건지 좀 아쉽습니다. 저는 사실 이번 사고에서 약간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조종사들의 어떤 피로관리 문제입니다. 조종사도 사람이고 100%의 퍼포먼스를 낼 수가 없습니다. fatigue management system이라고 이렇게 주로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 부분을 우리나라에서는 매우 간과를 해요. 조종사뿐만 아니라 뭐 운항 승무원, 객실 승무원 마찬가지입니다. 조종사가 실수를 했다고 하면 왜 실수를 했을까에 대한 연구가 더 많이 필요한 건데, 조심스럽게 이제 좀 제 생각을 이야기하면 사실 이번 사고가 이제 9시에 났지 않았습니까? 오전에 9시에 이제 방콕에서 이제 오는 비행기였는데, 한국이 9시에 도착하려면 방콕에서는 아마 새벽에 출발을 했을 거고, 제가 알기로는 방콕 호텔에서 또 공항까지 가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좀 더 일찍 일어나야겠죠? 또 비행 뭐 브리핑 관련 준비를 하는 것도 꽤 많은 시간이 이제 걸렸을 텐데, 새벽 내내 이제 일을 하면서 몰고 온 거고, 사실 조종사들 사이에서는 비행할 때 가장 위험한 시간이 해 뜨고 나서 한두 시간 정도다. 그때 굉장히 이제 많은 피로가 밀려오고 시차가 때문에 의한 자기도 알지 못하는 어떤 정신적인 육체적인 피로를 호소를 하게 돼요. 이 순간에는 어떻게 보면 인간이 극복하기 정말 어려운 패닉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 두 분의 기장님들은 몸 상태는 어땠을지, 항공업계 전반에서, 좁게는 제주항공 내에서 과연 조종사들이 어떤 이런 피로관리 문제를 어떻게 관리했는지도 추후에는 좀 짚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누구도 fatigue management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좀 제가 언급을 해봤습니다. 무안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입니다.
사고의 원인은 뭘까? 라고 이렇게 누군가 질문을 한다면 조종사의 실수 때문이야 라고 뭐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치부해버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하지만 조종사가 엔진을 꺼서 비행기가 추락한 게 아니거든요. 비행기를 제대로 정배시켜서 활주로에 동체 착륙까지 잘했고 둔덕이 없었다면 이와 같은 참사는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보는 게 맞죠. 참사를 키운 건 둔덕인 것도 이건 너무나도 맞고요. 그래서 이제 조류관리 및 둔덕 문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인데, 결국엔 이번 사고 조사 결과가 끼워 맞추기식 그리고 본질 흐리기식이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참사의 책임을 두고는 또 치열한 법적 공방이 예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 국토부 장관이 둔덕에 문제가 있다라고는 이야기를 했죠. 보험사들이 구상권을 아마 국토부를 상대로 갈 건데, 국토부 입장에서는 어떤 둔덕이나 조류관리의 문제로만 이렇게 부각이 되면 본인들이 100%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조종사의 실수도 일부 있었다라는 걸로 해서 책임을 분산시키려는 의도가 아닌가라는 해석도 업계에서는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이번 사고를 통해서 정말 많은 아쉬운 부분을 봤죠. 참사 관련된 공청회 때 공항 관리의 문제, 둔덕의 문제, 이런 시설의 문제, 그리고 정치적으로 어떻게 보면 지어진 공항의 문제, 우리가 그래서 이제 휴먼 에러뿐 아니라 어떤 조직적인 에러의 문제까지도 다 접근을 해봐서 그래서 더욱더 신중하고 구체적이고 종합적인 조사가 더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정말 이제 허드슨강의 기적으로 유명했던 설리기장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설리기장이 사실 많은 사람을 살릴 영웅이긴 했지만 당시 청문회 과정 등을 보면 설리기장이 기존에 있었던 매뉴얼을 지키지 않은 게 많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 특히 이제 APU를 왜 미리 켰냐, 요 절차 어겼다라고 정말 엄청난 조사를 받고 질타를 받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사람을 다 살렸고 어떤 기장의 판단이 이랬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어필한 결과 결국 나중에는 설리기장이 했던 그 매뉴얼이 공식 매뉴얼이 됩니다. 절차가 다 바뀌어버렸죠. 조종사들이 영웅도 아닙니다. 실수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둔덕이나 이런 각종 항행 장비 시설도 조종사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더 보완하고 막아주기 위한 장치들 아닙니까? 누가 하나 희생양 만들려는 발표는 정말 안 했으면 좋겠고요. 심사숙고하지 않으면 이번 사건을 통해서 상처만 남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정말 다방면의 어떤 사고 조사를 통해서 정말 한국 항공업계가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결과물로 국민들 앞에 공개가 되길 바랍니다. 변비행뿐만 아니라 저희 이륙하자 채널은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희생된 모든 분들의 영면을 기원합니다.